공시 진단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타키온 뉴스의 조호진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제 어려운 시장에서 선전을 했던 것이 조선주가 되겠는데 그중에서 현대 미포조선의 공시 살펴보겠습니다. 오세아니아 소재의 선사에서 총 매출액 1,666억 원에 달하는 수주를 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까요?
예, 어제 미포조선이 이제 두 곳에서 수주를 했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이제 오세아니아 선사에서 800억 원대, 또 아시아 선사에서 800억 원대, 이렇게 두 곳을 합치면 이제 1,600억 원에 대한 수주를 발표했습니다. 어제도 이제 두 곳의 수주를 발표했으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뭐 그 호재인데, 그것을 갖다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집계를 한다면 1분기에 현대미포조선이 15억 달러를 수주했습니다. 15억 달러라는 수주액은 어떤 의미냐면은 현대미포조선이 올해 연간으로 제시한 수주 목표액이 43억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4분의 1에 하는 기간에 이미 벌써 43%의 수주를 달성했다는 그 뜻이죠. 그러니까 올해 전반적으로 그 조선사들이 이제 수주액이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배도 감가상각이 있기 때문에 일정 이상 배를 띄우고 운행을 하다가 그 배가 노후가 되면은 안전이나 다른 이유 때문에 배를 폐기하거나 새로운 선박을 갖다가 건조해야 됩니다. 여기에 플러스 그간의 탄소 중립이라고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그 새로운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다른 선박을 갖다가 건조해야 될 의무도 생겼습니다. 이것이 겹치면서 올해 우리나라 그 전체적인 수주액이 높아졌습니다. SK증권은 현대미포조선이 기존의 대형 조선사, 그러니까 대형 조선사로 한다면 이제 현대중공업, 그다음에 삼성중공업, 대우중공업의 대우조선해양이 되는 것이죠. 이런 대형 조선사보다 수익성이 좋았다, 과거에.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SK증권은 올해 현대미포조선의 목표 주가를 10만 3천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역시 비슷한 맥락인데요. 과거에 이제 그 전체적으로 우리나라 조선사들의 이제 사이클이 좋았을 때 2017년도 이전을 보더라도 대형 조선 3사보다 현대미포조선이 50% 비싸게 거래됐다는 것을 이제 주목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좀 뭐 디테일하게 봐야겠지만 아마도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형 조선사는 매출액은 많이 발생할 수 있지만 대형 조선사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들인 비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수익 자체는만 본다면 결국 주식은 이제 수익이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매출도 중요하지만 얼마나만큼 이문이 남느냐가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현대미포조선이 대형 조선사보다는 오히려 수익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대형 조선사보다 30, 50% 비싸게 거래했다. 이렇게 하이투자증권이 이제 그 지목했습니다. 그래서 하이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여러 조선 업종 중에서 그 현대미포조선을 가장 최우선주라고 이제 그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제 1,600원에 공시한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올해 전체적 한 해를 봤을 때 현대미포조선의 그 전망이 매우 긍정적이다. 이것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공진단의 타키온이었습니다.